안녕하세요. 파이팅 혼공TV입니다. 오늘은 전기기능사 필기, 전기이론파트, 공식찾기 두 번째 시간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합니다. 다음 중 도전율을 나타내는 단위는, 자, 도전율이라고 하면 어려운데 요게 전도율하고 같은 뜻입니다. Conductivity, 전도율, 도전율은 얼마나 전류가 잘 흐르냐, 물질에서 전류가 잘 흐르는 정도를 나타내는 물리량이죠. 그 도체가 가진 전류의 흐름을 방해하는 고유 저항값, 요 로우의 역수로 나타냅니다. 요 고유 저항은 다른 말로 비교할 비자를 써서 비저항이라고도 하는데요. 요 물질이 전류의 흐름에 얼마나 세게 맞서는지를 측정한 물리량이기 때문에 이 도전율, 전도율과는 역수 관계를 나타냅니다. 고유저항 로우의 역수가 도전율이다. 요거 P 아니에요. 로우로 읽는다. 자, 보기에서는 로우가 없죠? 그리고 보니까 옴을 뒤집어 놓은 요런 모양이 있어요. 요 기호를 모우라고 읽고요. 혹은 지멘스라고 표현하는데 요 옴과 모는 역수 관계이기 때문에 요 모 지멘스를 옴으로 나타내면 옴의 마이너스 1승, 즉 옴분의 1이 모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도전율을 나타내는 단위는 모 per 미터다. 도전율을 나타내는 단위 모 per 미, 모 per 미로 외웁니다. 모 per 미. 도전율은 모 per 미터다. 자, 평형 삼상 교류회로에서 Y결선을 할 때 선간전압 VL과 상전압 VP의 관계는, 자, 지난 시간에도 했었죠? 무슨 결선에서? Y결선에서. Y결선에서 선간전압은 상전압에 뭘 곱한다? 루트 3을 곱해준 겁니다. VL은 루트 3 VP다. Y결선 할 때 선간전압 이꼴 루트 3 상전압입니다. VL은 루트 3 VP. 자, 전압은 그렇고 전류는 어떻게 된다고 그랬죠? Y결선에서 상전류와 선전류는 같다고 했어요. 요거까지. 기전력이 V0, 내부 저항이 R옴인 N개의 전지를 직렬 연결했다. 전체 내부 저항은 얼마인가? 자, 그냥 저항 아니고 내부 저항을 물었죠. 그럴 때는 전체 내부 저항 RM은 병렬 연결 전지개수 분의 직렬 연결 전지개수 곱하기 내부 저항 해주면은 구할 수가 있습니다. 분모의 병렬 전지개수, 분자에는 직렬 전지개수. 그런데 요건 직렬과 병렬이 모두 있을 때고 직렬 연결만 있다 했을 때는 요 병렬 연결 분모 자리에 1을 집어넣습니다. 병렬이 1이 될 수는 없죠. 병렬 연결일 때는 2개 이상이니까 직렬만 있다 했을 때는 분모에 1을 집어넣습니다. 따라서 분모가 1이면 써주지 않아도 되니까 직렬 연결 전지 곱하기 내부 저항 R이 전체 내부 저항이 되는 거예요. 직렬 연결에서는 NR, 내부 저항 곱하기 전지 개수가 전체 내부 저항을 뜻한다. 직렬 연결에서 내부 저항 R인 N개 전지를 직렬 연결했을 때 전체 내부 저항은 내부 저항 R의 전지 개수를 곱하면 된다. NR이다. 자기 회로의 길이 Lm, 단면적 A제곱미터, 투자율이 뮤일 때 자기 저항 R을 나타내는 것은, 자, 자기 저항을 구하는 공식은 두 개가 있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이렇게 도넛 모양 철심이 있을 때 요 철심의 투자율을 뮤, 요 철심 중심의 둘레, 즉 자로의 길이를 Lm, 철심을 잘랐을 때 단면적을 A제곱미터라고 했을 때 자기저항 R은 4번 뮤A분의 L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자로의 길이를 투자율과 단면적의 곱으로 나눠준 것이 자기저항 값이다. 자, 또 하나 방법이 옴의 법칙에서 기자력을 NI라고 했을 때 요걸 자속 파이로 나눠주면 자기저항 값 RM을 구할 수 있어요. 그래서 각 자기회로를 구성하는 요소 중에 전류와 자속이 주어졌다. 그럼 요 공식을 쓰고요. 철심 투자율, 자로 길이, 단면적이 주어졌다 하면 자기저항은 뮤A분의 L, 자로의 길이를 투자율과 단면적의 곱으로 나눠주는 R은 뮤A분의 L, 요 공식을 쓰면 됩니다. 다음 문제.
사인파 교류전압을 표시한 것으로 잘못된 것은 단 세타는 회전각이며 오메가는 각속도다. 자, 1번의 경우에는 사인파의 순시값 최대값에 사인 세타를 곱한 것이고요. 2번 최대값에 사인 오메가 t를 곱한 값은 요 오메가 t가 요 세타와 같기 때문에 1번과 2번은 같은 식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1번과 2번은 맞습니다. 사인파 교류전압은 VM 사인 세타, VM 사인 오메가 t 이렇게 나타낼 수 있고, 또 하나는 4번에 대문자 t분의 2파이 t 요거도 같은 값인데요. 요 각속도 오메가는 2파이 주파수로 나타낼 수 있어요. 따라서 오메가 t는 2파이 주파수 t고 요 대문자 t는 주기를 말하죠. 주기와 주파수는 역수관계이기 때문에 주파수는 주기 t분의 1로 나타낼 수 있고, 요걸 다시 요 식에다 대입해보면 오메가 t는 2파이 곱하기 f자리에 t분의 1 곱하기 t다. 자, 요렇게 하면 요 식이랑 같죠? 분모의 t, 분자의 2파이 t. 따라서 1번, 2번, 4번 모두 같은 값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3번이 답인데 최대값 곱하기 사인 2파이 t가 아니죠. 2파이가 오메가가 아니라 오메가는 2파이 주파수입니다. 주파수가 빠졌다. 그래서 정답은 3번이다. 결국 사인 세타는 사인 오메가 t랑 같고 요 오메가는 다시 2파이 주파수와 같다. 그래서 2파이 주파수 t와 같고 요 주파수는 주기와 역수 관계니까 사인 주기 t분의 2파이 t 요렇게 바꿔서 나타낼 수 있습니다. 요 위에 거를 한 두세 번만 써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메가 자리에 2파이 주파수 들어가야 되는데 2파이 t로 돼 있네. 3번 답으로 체크할 수 있을 겁니다. 자, 자체 인덕턴스가 각각 L1, L2인 두 원통 코일이 서로 직교하고 있다. 두 코일 사이의 상호 인덕턴스는, 자, 지난 시간에 코일이 접속돼 있는 누설 자속 없는 이상적인 코일 간 상호 인덕턴스 기억나시죠? 두 문제나 나왔었는데 M은 루트 L1, L2다 요렇게 나타냈었는데 이번에는 문제가 다르죠? 뭘 동그라미 쳐야 될까요? 바로 두 원통 코일이 서로 직교하고 있다. 요게 중요합니다. 인덕턴스 L1, L2가 직교하고 있다. 그랬을 때는 서로 쇄교하는 자속이 없기 때문에 요 앞에 원래 있어야 되는 요 결합계수 K가 1이 아니라 0이 됩니다. 왜냐? 직교하기 때문이다. 직교하기 때문에 쇄교하는 자속이 없어서 결합계수가 0이 되고 0 곱하기 뭐 어떤 수를 해봐도 0이 되죠. 따라서 상호 인덕턴스는 0이 됩니다. 서로 직교하니까 0이다. L1, L2 두 원통 코일 직교해서 0 됩니다. 왜? 결합계수 K가 0이라서 그래요. 또 하나 알아둬야 될 것이 요 상호 인덕턴스의 결합계수 K의 범위를 물어보는 문제가 자주 나와요. 일반적인 결합이다. K는 0에서 1 사이고요. 요 문제에서처럼 서로 직교하고 있다. 미결합 상태다. 그럴 때는 K값이 0, 완전히 결합된 상태다. 이상적인 상태다. K값은 1입니다. 우리 시험에서는 일반적인 자기결합 상태에서 결합계수는 얼마인가? 이렇게 나오면은 일반적인 상태에서는 0보다 크고 1보다 작다. 요거 답으로 찾으셔야 돼요. 자, 자화력, 자기장의 세기를 표시하는 식과 관계가 되는 것은, 자, 일단 보기를 보니까 권횟수, 코일 감은 횟수를 뜻하는 N이 나오고 전류 나오고 철심 길이를 뜻하는 L이 있죠. 따라서 이런 문자들로 자기장 세기를 표시하라는 거구나. 간파하시고 자기장 세기 H는 회점 per 길, 코일 감은 횟수 N, 전류 I, per 철심의 길이 L 이렇게 나타내주면 되죠. 정답은 4번이다. 자기장의 세기 자화력을 표시하는 식 회점 per 길 혹은 회점 per 지, L 대신에 반지름의 2배 2R 넣어서 회점 per 지름으로 표시할 수도 있습니다. 자기장 세기는 L분의 NI 혹은 2R분의 NI로 나타낼 수 있다.
반지름이 R, 권수가 N회인 환상 솔레노이드에 I의 전류가 흐를 때 그 내부 짜장 세기 H는 얼마인가? 자, 방금 말씀드린 거 바로 나왔네요. 그런데 이번에는 철심이 아니라 환상 솔레노이드의 경우에요. 자, 환상 솔레노이드라는 것은 이렇게 도넛 모양의 도체에 코일을 이렇게 감아놓아서 코일을 따라 전류가 흐르는 형태입니다. 자, 이 경우에는 내부 짜장 세기가 회전 per 둘입니다. 둘레, 둘. 무엇의 둘레를 말하냐면 요 철심의 중심을 이은 둘레를 말해요. 따라서 요 반지름은 요 원의 중심에서 철심 중심까지 요게 반지름 R이다. 따라서 둘레 구하는 공식은 2파이 R이죠. 4번이 정답입니다. 환상 솔레노이드는 내부 짜장 세기 회전 per 둘로 구하는데 요 둘레는 원의 중심에서 철심 내부 중심까지를 반지름으로 하는 원의 둘레를 말한다. 2파이 R분의 NI입니다. 환상 솔레노이드. 진공 중에서 같은 크기의 두 자극을 1m 거리에 놓았을 때 그 작용하는 힘이 6.33 곱하기 10의 4승. 어? 요거 지난 시간에 나왔던 거네요. 뭐라고 한다고요? 1웨버라고 합니다. 쿨롱이라는 분이 이렇게 정했다. 자극의 세기는 자속 단위 웨버로 표현하고 요 아래식에서 두 자극 사이의 힘을 구하는 쿨롱의 법칙 F는 비례상수 K 곱하기 두 자극 사이의 거리 R제곱분의 Q1, Q2인데 같은 크기라고 했기 때문에 M제곱이라고 두면 요 식을 통해서 두 자극 사이의 거리를 1m라고 했을 때 요 비례상수와 같은 값 6.33N 곱하기 10의 4승만큼의 힘이 작용하는 자극의 단위를 1웨버라고 정의를 한 겁니다. 따라서 6.33N 곱하기 10의 4승 나왔다. 아, 자속 단위 웨버 물어보는 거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1웨버 6.33N 곱하기 10의 4승 나올 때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RL 직렬 회로에서 임피던스 Z의 크기를 나타내는 식은, 자, 지난번에 RL 직렬 회로에서 이 임피던스 Z는 플러스 식이었나요? 마이너스 식이었나요? 플러스 식이었죠. 임피던스 Z를 복소수 형태로 나타내보면 Z는 R 더하기 JXL 이렇게 나타내진다고 했고, 요건 다시 루트 R제곱 더하기 XL의 제곱 이렇게 바꿔집니다. 그래서 항상 요런 형태의 식이 나온다. 그러면 요 아래의 식으로 바꿀 수 있어야 돼요. 요 둘이 같다는 것을 그냥 암기를 하십니다. 따라서 정답은 3번이다. 그림의 병렬 공진 회로에서 공진 임피던스 Z0는, 자, 요 문제 같은 경우에는 요 식을 유도해내는 게 상당히 복잡하기 때문에 그냥 암기하는 게 좋습니다. 병렬 공진회로에서의 공진 임피던스 Z0는 바로 CR분의 L입니다. CR분의 L, 공진 임피던스다. 자, 병렬 공진회로에서 이와 같은 그림을 주고 나오는 문제가 공진 임피던스 Z0 찾아라, CR분의 L이다. 요 문제가 있고요. 또 하나는 병렬 공진 시 똑같은 그림 주어지고 공진 주파수를 찾아라. 요 문제도 자주 나옵니다. 그런데 요 문제도 상당히 전개가 복잡하기 때문에 그냥 암기하는 게 좋다. 공진 주파수 F0는 2파이분의 1. 요거는 다 똑같아요. 지난 시간에 병렬 공진회로에서 공진 주파수 찾아라 했을 때 분모에 2파이 들어간 거 찾으라고 그랬죠. 자, 요 회로에서는 좀 더 식이 복잡합니다. 2파이분의 1 곱하기 루트 LC분의 1 마이너스 L제곱분의 R제곱이다. 요 뒤에 L제곱분의 R제곱 요걸 바꿔서 시험 문제 나옵니다. 따라서 2파이 기억하시고 루트 안에 L제곱분의 R제곱, 요게 공진주파수 공식이다. 요것만 기억하시면 공진주파수 문제, 병렬 공진회로 문제 모두 대비할 수 있습니다. 하나는 공진주파수 기본적으로 2파이 루트 LC분의 1이라고 그랬죠. 요거 기억하시고 두 번째로 공진 임피던스 Z0는 CR분의 L이다. 마지막으로 요 아래 그림 나오고 공진주파수 물었다. 2파이분의 1 루트 씌워주고 LC분의 1 마이너스 L제곱분의 R제곱이다. 요렇게 정답을 암기하시는 게 훨씬 빠릅니다. 요거 유도하는 공식은 기능사 수준에서 아주 어려워요. 문답 암기로 돌파한다. 공진 임피던스 Z는 CR분의 L, CR분의 L입니다. CR분의 L. R옴인 저항 3개가 델타 결선으로 되어 있는 것을 Y 결선으로 환산하면 일상의 저항은, 자, 델타 결선에서 Y 결선으로 오면 환산 저항은 3분의 1이 되고 요 반대가 되면 3배로 증가하겠죠. Y에서 델타로 오면 3배로 증가하고 델타에서 Y로 가면 일상의 저항이 3분의 1이 된다. 따라서 델와니까 델와 3분의 1입니다. 델와 3분의 1. 와델 3고요. 와델 3배. 와델은 3배. 델와는 3분의 1입니다. 둘 중에 하나만 외우세요. 헷갈린다. 저라면 와델 3배 요거 외우겠습니다. 다음 괄호 안에 들어갈 내용으로 맞는 것은 자기 인덕턴스가 1인 전류의 변화율이 1일 때 뭐가 발생한다? 1V의 기전력이 발생합니다. 자기 인덕턴스 H, 요건 헨리라고 읽어요. 1헨리는 전류의 변화율이 1A per sec일 때 1V의 기전력이 발생할 때의 값이다. 자기 인덕턴스 1헨리, 전류 변화율 1A per sec일 때 1V 기전력 발생할 때의 값이다. 어떤 콘덴서에 V볼트의 전압을 가해서 Q쿨롱의 전하를 충전할 때 저장되는 에너지, 줄로 표시되는 것은, 자, 콘덴서에 저장되는 에너지 W는 2분의 1 CV 제곱인데요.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은 Q쿨롱의 전하량이니까 요걸 다시 Q는 CV 요식을 활용해서 대입해보면 V는 C분의 Q가 되니까 요걸 V 제곱에다가 대입해보면 W는 2분의 1 C 곱하기 C 제곱분의 Q 제곱 요렇게 되겠죠. 이렇게 약분되고 2C는 Q 제곱 요렇게 되니까 요 위에서 V는 C분의 Q니까 2분의 1 VQ 요렇게 되겠죠. 2분의 1 QV. 따라서 3번 2분의 1 QV가 답입니다. 어떤 콘덴서에 V볼트 전압을 가해서 Q쿨롱의 전하를 충전할 때 저장되는 에너지는 2분의 1 QV다. 자, 원래 W는 2분의 CV 제곱, 여기서 C가 Q로 바뀌면서 볼트의 제곱이 없어졌어요. W는 2분의 1 C 제곱, 요 공식에서 유추한다. 2분의 1 QV, 콘덴서에 충전되는 에너지입니다. 2분의 1 QV. Q1으로 대전된 용량 C1의 콘덴서에 용량 C2를 병렬 연결할 경우 C2가 분배받는 전기량은 콘덴서의 병렬 연결이죠. 콘덴서 병렬 연결의 합성 정전 용량은 저항과 반대니까 병렬일 때 그냥 더하면 됩니다. 합성 정전 용량 C는 C1 플러스 C2고 전기량 공식은 Q는 CV죠. 여기서 C2가 분배받는 전기량을 Q2라고 하면 요 Q2는 C2 곱하기 V가 되겠죠. 요 V는 다시 Q1으로 대전됐다고 했으니까 요 Q1 전기량을 합성 정전 용량 C1 더하기 C2로 나눠준 값이 되고 요걸 그대로 V 자리에 대입시켜주면 C2 곱하기 C1 더하기 C2 분의 Q1 요렇게 되니까 요건 다시 C1 더하기 C2 분의 C2 곱하기 Q1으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따라서 4번 C1 더하기 C2 분의 C2 곱하기 Q1이다. 자, 요렇게 한 번만 구해보고 그 다음에는 암기합니다. Q1으로 대전됐다. C2가 분배받는 전기량, 합성 정전 용량인 C1 플러스 C2가 분모로 가고 분자에는 요 구하려는 C2가 옵니다. 거기에다가 전기량 Q1을 곱하면 C2가 분배받는 전기량이 나온다. 결국 전체 합성 정전 용량 분의 자신의 용량 C2의 용량만큼 전기량을 분배받는다는 얘기예요.
진공 중에 두 점전하 Q1, Q2가 거리 R 사이에서 작용하는 정전력의 크기를 옳게 나타낸 것은, 자, 쿨롱의 법칙 묻고 있죠? 일단 비례상수 K의 값 9 곱하기 10의 9승입니다. 그리고 두 점전하 사이에 작용하는 정전력의 크기는 거리의 제곱에 반비례하고 두 전하의 곱에 비례하죠. 따라서 R제곱분의 Q1, Q2 1번이 정답이다. 9 곱하기 10의 9승 R제곱분의 Q1, Q2 쿨롱의 법칙입니다. Y결선에서 선간전압 VL과 상전압 VP의 관계는, 자, 이제 이 문제 틀리면 안 되죠? 여러 번 나왔습니다. Y결선에서 선간전압 VL은 루트 3 상전압 VP다. VL은 루트 3 VP. 3번이 정답입니다. Y결선에서 전압의 관계는 선간전압이 상전압의 루트 3배, 선전류와 상전류의 관계는 서로 같다 했습니다. Y결선에서 선간전압 VL은 루트 3 VP. 나와주면 thank you인 문제입니다. 평행한 두 도선 간의 전자력은, 자, 평행한 두 도선 간의 전자력 거리에 반비례합니다. 거리의 제곱에 반비례한다 하면 안 된다. 아래 평행한 두 도선 간 전자력 공식 F는 R분의 2IABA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7승입니다. R제곱이 아니죠? 평행한 두 도선 간 전자력은 거리 R에 반비례한다. R제곱에 반비례한다. 주의하세요. 요거 아니다. 거리 R에 반비례한다. 뭐가? 평행한 두 도선 간의 전자력. 정전에너지 W를 구하는 식으로 옳은 것은, 자, 나와주면 thank you인 문제. W는 2분의 1 CV제곱, W는 2분의 1 CV제곱. 못 외우셨다면 지금 바로 암기합니다. W는 2분의 1 CV제곱. 자, 요 C를 Q로 바꾸면 어떻게 된다고 그랬죠? 2분의 1 QV라고 했죠. W는 2분의 1 QV, 2분의 1 Q는 CV이기 때문에 Q 자리에 CV 넣으면 2분의 1 CV제곱이 되고, 다시 여기 V 자리에다가 Q는 CV에서 V는 C분의 Q니까 C분의 Q를 대입해주면 2분의 1 C하고 C제곱분의 Q제곱 요렇게 돼서 약분하면 2C분의 Q제곱 요렇게도 나타낼 수 있겠죠? 따라서 어떻게 표현되든지 바꾸실 수는 있어야 됩니다. 이렇게 단순하게 나온다면 정말 좋겠죠? W는 2분의 1 CV제곱 바로 찾아낼 수 있습니다. 자, 자기 인덕턴스가 각각 L1과 L2인 두 개의 코일이 직렬로 가동 접속되었을 때 합성 인덕턴스는 단 자기력선에 의한 영향을 서로 받는 경우다 했네요. 자, 자기 인덕턴스라고 하는 것은 전류가 흐를 때 자기장이 생기죠. 그로 인해서 전류의 지연 현상이 발생하는 것이 자기 인덕턴스인데, 자기 인덕턴스는 코일을 감는 방향에 따라 가동 결합과 차동 결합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자, 이때 합성 인덕턴스를 구하라고 하면 가동 결합일 때는 요 상호 인덕턴스 M을 더해주고, 즉 플러스 2M 하는 거고, 차동 결합돼 있다 그러면 상호 인덕턴스를 마이너스 2M 이렇게 해줍니다. 따라서 자기 인덕턴스가 직렬로 가동 접속돼 있다. 가동이면 플러스 2M이다. 보기에서 4번 찾아주시면 됩니다. 차동 접속이다 마이너스 2M, 가동 접속이다 플러스 2M. 요것만 기억하시면 된다. 더할 가짜고 뺄 차자니까 1M 아니고 그냥 M 아니고 2M이라는 거. 가동 결합이면 플러스 2M, 차동 결합이면 마이너스 2M입니다. 자, 전기장의 세기에 관한 단위는 전기장 세기 단위는 볼트 per 미터죠. 4번이 정답이고요. 그럼 자기장의 세기 단위는 뭘까요? 바로 암페어 턴 per 미터입니다. 암페어 턴 per 미터. 자기장의 세기고 전기장의 세기는 볼트 per 미터다.
교류회로에서 무효전력의 단위는, 자, 무효전력 단위 볼트 암페어 reactive의 약자인 VAR입니다. 무효전력의 단위, 전로에서 충전전력을 공급하기도 하고 변압기에 기자력 등을 공급하기도 하는 reactive power. 무효전력은 볼트 암페어 reactive VAR로 나타낸다. 연결된 부하에서 소비되지 않고 발전소와 부하 사이를 왔다 갔다 하는 전력, 무효전력입니다. W는 유효전력의 단위고요. 볼트 암페어, VA는 피상전력의 단위, 볼트 per 미터는 아까 전기장의 세기 단위라고 했죠. 자, 환상철심의 평균 자로 길이 L, 단면적 A, B 투자율 뮤S, 권선수 N1, N2인 두 코일의 상호 인덕턴스는, 자, 공식이 어려워 보이죠? 그럴수록 더 좋습니다. 특징만 찾아내면 더 쉽게 맞출 수 있다. 어떤 문제인지 빨리 알아챌 수 있기 때문이에요. 환상철심에서 평균 자로 길이 L, 단면적 A, B 투자율 뮤S, 권선수 N1, N2 두 코일의 상호 인덕턴스, 바로 평균 자로 길이인 L로 나눠주는 거 찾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분자에 나머지 다 곱한다. 자, 뒤에 곱해진 10의 마이너스 7승, 요 상수항은 외울 필요 없죠? 딱 두 가지 특징 체크한다. 평균 자로 길이가 분모로 가고 분자에는 4파이에다가 전부 곱한 거, 요게 답입니다. 환상철심 평균 자로 길이 상호 인덕턴스 물었네. 평균 자로 길이가 분모로 가야지. 그리고 단면적 B투자율 권선수 분자에 모두 곱한다. 뭐와 함께? 4파이와 함께. 4파이 blah blah 평균 자로 길이 L로 나눈 것이 N1, N2 두 코일의 상호 인덕턴스입니다. 다음 중 1V와 같은 값은, 자, 전기에너지 W는 전하량 Q 곱하기 전압 또는 전위차 V를 곱한 값으로 나타낼 수 있는데요. W는 QV, 요것도 기본 공식이죠. 여기서 V를 앞으로 빼보면 요 전기에너지량 W를 전하량으로 나누면 되겠죠. 따라서 전기에너지의 단위는 줄이고 전하량의 단위는 쿨롬이니까 요 전압은 줄 나누기 쿨롬, 줄 per 쿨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줄 per 쿨, 볼트는 줄 per 쿨이다. W는 QV, 요 공식만 알면 줄 per 쿨 요렇게 나타낼 수 있어요. 1볼트는 1 줄 per 쿨이다. Q쿨롬의 전기량이 도체를 이동하면서 한 일 W라 했을 때 전위차 V를 나타내는 관계식으로 옳은 것은, 자, 요건 더 쉽죠? W는 QV에서 V는 Q분의 W 이렇게 나타낼 수 있습니다. 2번이 답이다. 틀려서는 안 되는 문제. W는 QV 꼭 암기합니다. 단면적 A제곱미터, 자로 길이 L미터, 투자율 뮤, 권수 N인 환상철심의 자체 인덕턴스. 자, 이번에는 두 코일의 상호 인덕턴스 아니고 권수 N회의 환상철심 자체 인덕턴스네요. 자, 요건 역시 자로의 길이로 나눠준다. 그 다음에 여기서는 4파이 아니고요. 그냥 뮤 AN 제곱입니다. 뮤 AN 제곱, L분의 뮤 AN 제곱, 환상 솔레노이드 자체 인덕턴스예요. L분의 뮤 AN 제곱, 입에 붙도록 발음해봅니다. L분의 뮤 AN 제곱. 평형 3상 교류회로에서 델타 부하의 한 상이 임피던스가 Z 델타일 때 등가 변환한 Y 부하의 한 상의 임피던스 ZY는 얼마인가? 자, 델타 부하 동그라미 치시고요. 등가 변환한 Y 부하 동그라미 친다. 결국 와델 임피던스의 등가 변환 시 임피던스 델타와 임피던스 Y의 관계식을 묻고 있는 거예요. 자, Y 델타 임피던스 등가 변환하면 Y 부하 측 임피던스가 델타 부하 측의 3분의 1이 됩니다. 따라서 4번 임피던스 Y가 임피던스 델타의 3분의 1이다. 요거 찾으셔야 돼요. 뭐만 외우면 된다? 3분의 1만 외우면 됩니다. 임피던스 ZY는 3분의 1 Z 델타다.
자, 유효전력의 식으로 옳은 것은 단 E는 전압이고 I는 전류, 세타는 위상각이다. 친절하게 주어져 있죠. 자, 유효전력은 전압과 전류의 곱에다가 코사인 세타, 역률을 곱해서 구합니다. 따라서 1번이 정답이다. EI 코사인 세타, EI 코사인 세타 뭐다? 유효전력입니다. 역률 곱하는 것 유효전력. 자, 피상전력은 유효전력을 역률로 나눈 거니까 EI만 남겠죠? 전압 곱하기 전류, EI는 피상전력이고요. 자, EI에다가 사인 세타를 곱한 것, 요건 무효전력입니다. EI 사인 세타는 무효전력, EI 코사인 세타는 유효전력이에요. 유효전력식은 EI 곱하기 역률 코사인 세타다. 기전력이 V볼트, 내부 저항이 R인 N개의 전지를 직렬 연결했다. 전체 내부 저항을 옳게 나타낸 것은, 자, 내부 저항 공식 떠올릴 수 있을까요? 자, 내부 저항은 직렬 연결시냐 병렬 연결시냐에 따라 직렬 연결이면 그냥 N개를 곱해주면 되고요. 병렬 연결이면 N분의 R을 적용합니다. 따라서 여기서는 직렬 연결이기 때문에 그냥 NR로 나타낸다. 전체 내부 저항을 구하라 했을 때 직렬 연결인지 병렬 연결인지 살펴보고 직렬 연결이다. 그냥 NR 찾는다. 내부 저항 R, N개 전지 직렬 연결했다. 내부 저항은 NR입니다. NR. C1, C2 직렬 접속한 회로에 C3를 병렬로 접속했다. 이 회로의 합성 정전 용량은, 자, C1, C2를 직렬 연결하면 그러니까 합성 정전 용량 C1, 2분의 1은 C1분의 1 더하기 C2분의 1 요렇게 되고, 요걸 다시 역수를 취해주면 C1분의 1 더하기 C2분의 1 분의 1 이렇게 되겠죠. 여기다가 다시 C3와 병렬로 연결하는 거니까 병렬 연결은 그냥 더해주면 된다. C3. 자, 요렇게 생긴 거 찾으니까 1번이네요. 자, 요게 C2입니다. 합성 정전 용량 구할 때 직렬 접속이면 역수를 취해서 더한 다음에 다시 역수를 취하고 병렬 연결이면 그냥 다 더해주면 된다. 요것만 알면 되겠죠. 평균 반지름이 R이고 감은 횟수가 N인 환상 솔레노이드에 전류 I가 흐를 때 내부의 짜장세기, 자기장 세기 H는, 자, 환상 솔레노이드 내부 짜장 세기 2파이 R분의 NI죠. 환상 솔레노이드 자기장의 세기는 요 원의 중심에서 솔레노이드 철심 중앙까지 요걸 반지름으로 해서 둘레의 길이로 권횟수 곱하기 전류를 나눠준 값입니다. 회전 per 둘이다. 회전 per 둘. 도넛 모양 환상 솔레노이드 내부의 자기장 세기는 2파이 R분의 NI입니다. 그림의 병렬 공진회로에서 공진 주파수 F0는, 자, 아까 봤던 그림이죠. 병렬 공진회로 공진 주파수 묻는 문제, 요거도 자주 나온다고 했습니다. 보기에서 2파이분의 1 루트 LC분의 1 마이너스, 그 다음 게 중요하죠. 마지막에 L제곱분의 R제곱, L제곱분의 R제곱 찾는다. 병렬 공진회로 공진 주파수 F0는 2파이분의 1 루트 LC분의 1 마이너스 L제곱분의 R제곱이다. 자, 마지막에 L제곱분의 R제곱 요거 꼭 암기하십니다. 병렬 공진회로 주파수. 델타 결선 VL, 선간전압 VL과 상전압 VP, 선전류 IL, 상전류 IP의 관계식으로 옳은 것은, 자, 델타 결선에서의 전압과 전류의 관계식 모두 묻고 있네요. 델타 결선에서는 전압은 똑같고 전류가 선전류, 상전류 다릅니다. 선전류는 상전류 곱하기 루트 3이다. 정답은 2번. 델타 결선에서는 선간전압, 상전압이 서로 같고요. 선전류는 상전류의 루트 3을 곱해준 거다. VL equal VP, IL equal 루트 3 IP. 요게 델타 결선에서의 전압과 전류의 관계식입니다. Y 결선에서는 그 반대겠죠? Y 결선에서는 전류가 같고 선간 전압이 루트 3 상전압이죠. 요거까지.
두 개의 저항 R1, R2를 병렬 접속하면 합성저항은, 자, 간단한 문제죠. 저항의 병렬 연결 두 개만 나왔을 때는 합분의 곱으로 구합니다. 기본 공식이 합성저항 R1, 2는 그 역수의 합으로 구한다고 그랬죠. R1분의 1 더하기 R2분의 1인데 요걸 통분하면 R1 곱하기 R2 분의 R1 더하기 R2가 되고 다시 역수를 취해주면 R1 더하기 R2분의 R1, R2의 곱으로 나타낼 수 있다. 따라서 저항 두 개일 때 병렬 접속하면 합분의 곱, 합분의 곱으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병렬 접속 합성저항 공식, 두 개 저항 연결한다. 합분의 곱이다. 단상전력계 두 대를 사용해서 이전력계법으로 삼상전력을 측정하고자 한다. 두 전력계의 지시값이 각각 P1, P2였다. 삼상전력 P를 구하는 식으로 옳은 것은, 자, 문제가 길지만 그냥 더해주면 됩니다. P는 P1 더하기 P2다. 이전력계법으로 단상전력계 두 대 사용해서 삼상전력 측정했다. 지시값 P1, P2일 때 삼상전력 P는 두 지시값 P1, P2를 그냥 더해주면 됩니다. P는 P1 더하기 P2다. 쉬운 문제. 자, 그림과 같이 R1, R2, R3 저항 3개를 직병렬 접속돼 있을 때 합성저항은, 자, 저항의 직렬 연결은 그냥 더해주면 되고요. 요렇게 더한 것을 R3와 병렬 연결했다면 저항 2개니까 합분의 곱으로 나타낸다고 그랬죠? 합은 R1, R2, R3 더한 거고요. 곱은 R1 더하기 R2 곱하기 R3가 되니까 1번이 정답입니다. 자, 직렬일 때는 그냥 더하면 되고 병렬 연결돼 있는 것은 역수를 취해서 더한 다음에 다시 역수를 해줘야 되지만 두 개니까 그냥 합분의 곱하면 된다고 그랬죠? 합은 R1 더하기 R2 더하기 R3, 곱은 R1 더하기 R2 곱하기 R3다. 자, 2번, 3번, 4번 모두 합분의 곱으로 돼 있지만 R1 더하기 R2와 R3 이렇게 두 개로 묶어야 됩니다. 나머지는 잘못 묶었다. 다음 중 1줄과 같은 것은, 자, 전력량 W는 PT에서 전력은 와트로 나타내고 시간은 초로 나타내니까 요 줄로 나타내는 전력량은 와트 곱하기 sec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1줄은 1와트 sec다. 1줄은 1와트 sec 기억하십니다. 그림과 같이 I의 전류가 흐르고 있는 도체의 미소 부분 델타 L의 전류에 의해 이 부분이 Rm 떨어진 지점 P의 자기장 H를 묻는 문제네요. 자, 그림이 특이하죠? 자, 이 문제는 비오사바르 법칙을 묻고 있는 문제인데요. 자, 어떤 도체에 이렇게 전류가 흐르고 있을 때 요 작은 미소 부분의 전류에 의해서 거리 R만큼 떨어지게 놓은 요 P 지점에 형성되는 자기장에 의해서 나침반이 흔들린다든지, 웨르스테드라는 사람은 전류가 흐르는 도선 주위에 나침반을 놓았더니 나침반 바늘이 흔들렸다. 요런 사실에 의거해서 이후에 비오사바르가 여러 실험을 통해서 요 P 지점 주변에 형성된 요 자기장에 대한 공식을 알아냈는데 그게 비오사바르 법칙입니다. 기본적으로 요 거리의 제곱에는 반비례하고요. 따라서 3번은 답이 아니고 전류에는 제곱에 비례하는 게 아니라 그냥 비례합니다. 그래서 I 제곱이 아니라 그냥 I다. 또한 미소 부분의 길이에도 제곱이 아니라 그냥 비례한다. 그래서 이를 공식으로 나타내보면 전류에 의한 자기장의 세기는 4파이 R 제곱분의 I 델타 L 사인 세타로 나타냅니다. 뭐를 중심으로 봐야 된다? R 제곱을 체크하시고 I 델타 L은 제곱이 아니다. 그냥 I 델타 L 사인 세타입니다. 4파이 R 제곱분의 IL 사인 세타, 4파이 R 제곱분의 IL 사인 세타입니다. 공기 중에 플러스 M 웨버의 자극으로부터 나오는 자기력선의 총수는, 자, 자기력선 총수 M per mu, M per mu 이렇게 외웠었죠. 자기력선 총수는 M per mu다. 자속 선수 M을 진공의 투자율 뮤제로로 나눈 값이에요. 자기력선의 총수다. M per mu.
그림에서 평형 조건이 맞는 식은, 자, 요 그림처럼 대각선으로 마주보는 수치가 있다. 그러면 브릿지 평형 공식으로 구합니다. 대각선끼리 곱한 것은 서로 같다. 이렇게 놓으면 되는데, 자, 가만히 보니까 마주보는 저항끼리는 곱한 것이 서로 같다. C1, R2 곱한 것은 R1, C2 곱한 것 같다. 이렇게 생각하고 2번 찾으시면 틀립니다. 왜냐? 요 모양은 C, 콘덴서고요. R, 요렇게 생긴 것은 저항이죠. 저항끼리의 마주보는 대각선의 곱은 서로 같다. 이렇게 돼야 되는데 하나는 콘덴서고 하나는 저항이니까 그냥 곱해주면 안 되고 콘덴서는 저항의 역수로 표현해줘야 됩니다. 따라서 C1분의 1 곱하기 R2는 C2분의 1 곱하기 R1이다. 이렇게 콘덴서의 역수를 곱해줘야 된다. 자, 요건 C1분의 R2는 C2분의 R1 이렇게 되는데 보기에 이렇게 나타낸 게 없죠? 따라서 요렇게 요렇게 곱해주면 대각선으로 곱해준 게 같으니까 C1 곱하기 R1은 C2 곱하기 R2다. 이렇게 나타낼 수 있습니다. 따라서 1번이 정답이다. 콘덴서와 저항이기 때문이에요. 요거 실수하지 않는다. 브릿지 평형 조건에서 저항이면 대각선 곱한 게 서로 같다. 이렇게 하면 되는데 콘덴서일 경우에 저항의 역수로 표현해준다. 자체 인덕턴스가 L1, L2인 두 코일을 직렬로 접속했을 때 합성 인덕턴스는 단 두 코일 간의 상호 인덕턴스는 M이다. 자, 상호 인덕턴스가 나왔단 말은 가동결합이냐 차동결합이냐에 따라서 가동결합이면 플러스 2M, 차동결합이면 마이너스 2M 해줘야 된다는 뜻이죠. 따라서 그냥 M 해주는 게 아니고 플러스 마이너스 2M 해준다. 합성 인덕턴스는 직렬 연결 시에 그냥 더해주면 됩니다. 합성 인덕턴스 L1 더하기 L2에 플러스 마이너스 2M 해준 것이 두 코일 직렬 연결일 때 상호 인덕턴스 M을 고려한 합성 인덕턴스를 나타내는 식이다. RL 직렬 회로의 교류 전압 V는 VM sin 세타 볼트를 가했을 때 회로의 위상각 세타를 나타낸 것은, 자, 요 문제는 이렇게 교류전압 V를 가했다 이렇게 나올 수도 있고 교류전압 E를 가했다 이렇게 나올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어떻게 나오든지 상관없이 위상각 세타를 나타낸 식은 아크탄젠트 R분의 오메가 L입니다. 자, 요 식을 유도하는 것은 해설을 참고하시고요. 정답만 빠르게 찾아낸다. RL 직렬 회로에 교류전압을 가했을 때 회로의 위상각 세타는 역탄젠트 아크탄젠트 R분의 오메가 L이다. 정답을 메모지에다가 한번 써보시는 게 좋습니다. RL 직렬 회로에서 위상각 세타는 아크탄젠트 R분의 오메가 L이다. 자, 이상입니다. 전기기능사 필기, 전기이론 파트, 공식찾기 파트는 여기까지였습니다. 파이팅혼공TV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알찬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